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 아, 오늘 러닝을 나오는데 저희 구독자님과 동네 주민인 런너분을 만나서 같이 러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심하루님의 열렬한 구독자 동네 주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몇 킬로 정도 뛸 예정입니까?
어, 저는 오늘 작심하루님과 요 동네 앞에서 만나서 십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정도 한번 같이 뛰어보려고 마음 맞춰서 같이 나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같이 활기차게 화이팅이라고 아십니까?
알죠? 당연히 알죠. 구독자인데.
<laughs> 그럼 한번 활기차게 화이팅! 현재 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페이스는 육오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요. 심박수는 백십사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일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는 천천히 몸풀 겸 이렇게 달려주는 게 심박수에도 안정이 되고 몸 상태에도 체크를 할 수 있으니 이렇게 초반 스타트는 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육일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요. 심박수는 백이십이 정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까지 달려보다가 몸 상태가 괜찮다고 느껴지시면 삼 킬로미터부터는 조금씩 speed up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같은 스피드로 삼, 사 킬로미터까지 쭉 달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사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육일공, 삼 킬로미터와 거의 동일하고요. 심박수는 한 백이십삼 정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 작심하루 채널에 구독자분들 오시면 항상 여쭤보는 말이 있는데요. 혹시 달리기의 장점 세 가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달리기의 장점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이제 이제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특별히 뭐 운동을 하는 건 없었어요. 그러다가 뭐 작년께 우연한 기회로 달리기를 하게 됐는데 이제 건강해짐이 느껴지죠. 날로. 생활, 일, 어떤 생활 패턴도 일정해지고 무리를 안 하게 되는 중에 건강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평일에 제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가장 간편한 운동이 달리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이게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 좀 즐거운 취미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건강한 취미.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취미라고 할 것도 없었는데 나름 저희는 이제 주말에도 이제 쉬는 날에도 또는 뭐 평일에 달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뭔가 일정한 취미 생활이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예. 돈도 적게 들고 혼자 할 수 있고 시간 조절도 가능하고 너무 좋은 취미 아닐까요? 예, 마지막 제가 생각하는 세 번째는 이렇게 뭔가 또 새, 새로운 사회 관계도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뭐 맨날 직장 또는 뭐 이렇게 거래처와만 얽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같은 취미, 같은 관심거리에 그런 흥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운동 같이 하면서 대화도 하고 관계를 갖고 나가는 게 그건 뭐 돈으로도 할 수 없는 같은 우리 즐거움과 취미, 흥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만 연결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새로운 사회관계의 어떤 발전? 연결?
네.
좋은 것 같아요.
아, 팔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집 쪽으로 달리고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저희 구독자분께서 활기차게 파이팅! 외쳐주셔가지고 또 즐겁게 에너지를 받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페이스는 육 일오 페이스로 쭉 달려주고 있고요. 심박수는 백사십구 조금 더 올라갔고 마무리는 빠르게 다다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육오구 페이스고요. 이제 남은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는 조금 속도를 올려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가자!
출발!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오케이, 다 왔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십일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사 분 오십 초 페이스고요. 심박수는 백사십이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일 킬로미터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오늘 십이 킬로미터 러닝을 마쳤습니다. 오늘 러닝 소감이 어떠십니까?
힘들었는데 이게 보람을 느껴요. 왜냐면 일단 날씨가 지난주에 비해서 확실히 달리기 좋은 날씨로 바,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단 날씨 괜찮아서 좀 그나마 덜 힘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좀 템포 훈련을 할 기회가 없었는데 혼자 뛰면 템포 훈련을 못 하거든요. 근데 네. 오늘 작심하루님 만나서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